오늘의 말씀은 잠언 삼십일 장 십삼 절입니다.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말씀의 제목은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잠언 삼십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는 현숙한 여인을 얻은 남편의 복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이러한 현숙한 여인들이 경제적인 활동을 수행하는 모습과 관리하는 모습을 열거하고 있습니다. 먼저 상반절의 내용은 그는 양털과 삼을 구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는 무엇을 구하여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구하다, 찾다, 돌보다 라는 의미입니다. 즉, 교육을 통해서 양털과 삼을 얻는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는 자신이 직접 아마를 재배하고 양의 털을 깎는 것을 관장한다는 의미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둘 중 어느 쪽으로 이해하든 의복을 위한 재료를 미리 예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털에 해당하는 단어는 겨울 옷을 위한 재료를 의미하고 삼에 해당하는 단어는 여름 옷의 재료를 의미합니다. 결국 겨울과 여름 모두를 예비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여인의 부지런함과 치밀함과 계획성 등을 보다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리 예비된 재료들은 가족들의 옷을 만드는 데 활용될 뿐만 아니라 상업적 용도로도 사용되었습니다. 하반절의 내용은 부지런히 손으로 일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지런히 해당하는 말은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열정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등 매우 다양한 의미로 이해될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손으로 라는 말은 그녀의 손이라는 의미로 이 여인이 직접 일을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뒷부분의 내용을 보면 그녀는 하녀들을 두고 있으며 남을 도울 만큼 경제적 여유가 있으며 나름의 사회적 지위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숙한 여인은 자발적으로 열심히 직접 노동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여유가 있어도 일하기 싫어하며 게으름과 나태함, 방탕함에 빠져 육신만을 위하여 삶을 사는 어리석고 패역한 자들에게 시대를 초월해서 경종을 울려주는 삶의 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숙한 여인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부지런합니다. 현숙한 여인은 상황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늘 한결같은 모습입니다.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스스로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